안녕하세요. 한국지역고용연구소의 노대우 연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삼월 코로나 사태 때문에 아마 다들 좀 정신없고 바쁘실 것 같습니다. 또 속이 많이 시끄러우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규 일자리 사업에 대한 연구는 계속 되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삼월에 신규 일자리 사업 모델 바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까요? 네, 월간 일자리 사업 삼월의 모델은 재학 중 취창업 인턴학기 선택제입니다. 뭐 제목만 들어도 금방 이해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학교를 다니는 재학 중에 이 취창업을 준비할 수 있는 인턴 학기가 도입이 돼야 된다. 근데 그거를 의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선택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라는 내용인데요. 한번 내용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이트가 뭔가요? 네, 알아이에스에스라고 적혀 있는데 한국교육학술정보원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인데 바로 여기에 뭐 논문 제목이나 아니면 뭐 이런 내용들을 적으면 학술, 연구, 자료 이런 것들이 이제 검색되는 사이트예요. 유용하니까 한번 잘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다른 게 아니고 인턴 그리고 영향이라고 키워드를 검색해봤는데 대졸 청년들의 인턴제 경험이 좋은 일자리 진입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막 뭐 자료들이 막 두세 개가 지금 노출돼 있어요. 결국은 뭐냐면 인턴의 경험이 취업에 또 좋은 일자리를 얻는 데 있어서 어떤 영향을 미치냐 하는 그런 학술 연구들이 과거에도 있어 왔습니다. 한 대표적인 한 자료를 보면, 물론 석사 논문이긴 합니다만 한번 봐볼게요. 제목이 대학 재학 중 인턴십이 노동시장 성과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제목은 조금 까다롭고 어려운 것 같지만 사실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내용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게 뭐죠? 과연 인턴을 하고 나면 취업을 잘 할 수 있느냐, 음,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더 취업에 유리한가, 그리고 어, 취업을 해서 받는 임금에 대해서 인턴십을 한 친구들이 안 한 친구들보다 임금을 좀 더 많이 받는가 하는 내용들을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 연구 내용을 보면, 자, 전체 대학 졸업자들 중에 재학 중, 학교를 다니는 중에 인턴십에 참여했던 비율이 십 퍼센트 정도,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뭐 참여한다. 근데 그 전체 디비의 숫자가 십 퍼센트가 천오백 명이니까 전체 한 디비 숫자는 한 만 오천 명 정도 대상으로 연구한 것 같아요. 그런 와중에 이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어, 한 번쯤 인턴십 경험, 그러니까 인턴십을 뭐 두 번 할 수도 있고 세 번 할 수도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구십 퍼센트 정도가 한 번의 인턴십 경험이 있고, 평균적으로 오 개월, 오 개월 정도의 근무를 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 오 개월을 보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일, 이 개월 한 사람도 있을 거고, 뭐 십일 개월, 십이 개월 이렇게 해서 뭐 일 년을 채운 사람도 있겠지만, 뭐 더 다양하게 있겠죠. 근데 평균적으로 오 개월이라는 얘기는 너무 짧게 하기에는 인턴십 경험을 뭔가 이력서에 쓰기는 좀 그렇고, 그렇다 해서 무작정 이렇게 막 길게 하기에는 또 시간이 아깝고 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뭐 오 개월 하는 추세다, 이런 부분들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런 인턴십을 경험을 해서 취업한 사람들의 디비를 이렇게 조사를 해보고 분석을 해보니 어, 인턴십을 했던 사람들이 취업을 좀 더 많이 하는, 취업률이 높은 그런 부분들을 또 알 수 있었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또 임금 또한 받는, 어, 급여 또한 인턴 경험을 했던 사람들이 좀 더 많이 받는다 하는 내용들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인턴 하고 싶은 사람 모두 다 할 수 있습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인턴도 결국은 선발이라는 과정을 결, 어, 거치게 되잖아요. 뉴스 기사를 보니까 저 좌측에 있는 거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이고 오른쪽은 이제 이천이십 년 올해 일월에 나온 게 기사인데 보면 이렇습니다. 어, 좌측에 이제 엘에이치에서 진행한 건데 인턴 열다섯 명 모집하는데 온 사람 전체 이백이십삼 명. 그럼 이백이십삼 명에서 열다섯 명 빼면 이백 명가량은 탈락인 거예요. 오른쪽 보죠. 백이십 명 선발하는데 경쟁률이 삼십삼 대 일이었다. 그러면 전체 지원 사람 몇 명이 있어요? 한 삼천육백 명 정도가 지금 그 이상이 뭐 지원한 게 되는 거죠. 그 정도로 이렇게 많은 인원들이 지원을 했는데 백이십 명 뽑았으면 뭐 삼천 명 이상이 다 떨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이 인턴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선정된 사람들, 선발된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제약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기회의 제약이 뭐겠어요? 똑같은 사람을 두고 뭐 백 명을 두고 그중에 무작위로 선발을 했다? 이런 건 아니겠죠. 뭐 면접도 보고 뭐 시험을 볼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생산성, 그러니까 똑같이 일을 하는 사람들을 두고 봤을 때 더 일을 잘하는 사람들을 선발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사람들이 뽑힐 확률이 높다라는 거고, 그리고 앞에 나와 있던 자료들처럼 뭔가 임금이 높고 취업률을 잘한다? 생산성이 그만큼 높은 사람들을 뽑았고 생산성이 높은 사람들은 당연히 취업할 확률도 높고 임금도 높게 받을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도 있다라는 거겠죠. 근데 어쨌든 이, 이 인턴 생활이, 어, 인턴 경험이 어떤 취업이라든가 일자리 질에 영향을 미친다면 그러한 좋은 인턴 경험 많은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게 해주면 좋겠죠. 자, 그래서, 어, 어디 인턴 제도를 학기 중에 학교에서 이렇게 도입한 사례가 없나 하고 찾아봤어요. 왜냐면 보통 우리가 인턴을 준비한다 그러면은 뭐 학교 휴학을 해놓고 인턴하는 사례들 많이 본 적 있잖아요. 학교에서 뭐 기업에 가서 인턴하는 거를 학교에서 뭐 학기로 이수해주는 그런 부분들이 잘 없다 보니까 이 뭐 학교 휴학해놓고 인턴을 많이 하는데, 한양대학교에서 보니까 어 십사 학번 이후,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에 입학한 학생들부터 이 인턴십을 의무제로 진행을 한다라는 이제 기사로 알 수 있는데, 오, 오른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총학생, 학, 총학생회하고 충돌이 났어요. 왜 그랬을까요? 바로 인턴을, 인턴 학기를 이제 의무제로 하니까. 그러니까 나는 졸업하고 취업할 생각이 없고, 뭐 창업을 한다라든가, 난 작가로서 활동을 한다라든가, 나는 뭐 여행가로서, 아니면 뭐 다양한 일을 할 수 있는데, 왜 내가 이 인턴 학기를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건가 하는 거에 대한 그 의견 충돌, 충돌 때문에 어, 뭐 재검토를 촉구한다 뭐 이런 또 문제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물론 그 한양대학교에서 이 인턴제를 모든 과에 적용한 건 아니었습니다. 뭐 의대, 그다음에 간호학부, 사범대, 뭐 예체능 이런 쪽에 있는, 어, 그 학부생들에게는 좀 어차피 실습이라는 게 있는 학부들이다 보니까 뭐 제외를 하긴 했지만 어쨌든 일반적인 재학생들에게는 의무제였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인턴제가 취지상으로는 학생들의 어떤 경험, 역량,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을 뭐, 뭐 진로까지 넓혀줄 수 있는 좋은 경험, 좋은 제도인데도 불구하고, 어, 이천십육 년 대학내일에 나온 이제 기사를 보면 졸업을 가로막는 뭐 장애물처럼 나와 있어요. 이 오른쪽 내용 하단을 좀 보실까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턴십이 필요한 학생이면 모를까 굳이 의무로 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해. 시간 낭비 같기도 하고 수강 신청 때만 가끔 연락 오지 인턴십에 대한 정확한 안내도 없고 하면서 뭔가 이 인턴십에 대해서 학교에서 지원을 하지만 뭐 좀 부족한 부분들이 느껴지고 꼭 그걸 해야 되나? 뭐 이해가 잘 안 된다라는 내용들이 나와 있어서 이런 오해를 사는 부분들이 있다는 걸 또 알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도 최근에 그 제이티비씨 방송에 한 그 나온 말 중에요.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어, 지금 이제 화면에 사진에 나온 분은, 어, 청와대 정책실장님이신 장하성 실장님이신데, 뭐 나와갖고 이제 그런 얘기도 하죠. 뭐 중소기업에 안 가? 뭐 옛날에는 이 중소기업 임금이 대기업의 구십 퍼센트 정도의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막 반토막 났다. 그러니까 중소기업 임금이 그만큼 낮으니까 안 갈라 한다. 뭐 이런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뭐냐면, 그 기업이 직원을 채용을 하잖아요. 근데 채용을 하는데 인턴으로 채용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는 얘기를 이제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미국과 유럽의 인턴 제도는 학교를 다니면서, 학교를 뭐 휴학해놓고가 아니라 다니면서 어떤 직업을 선택할지 그런 어떤 기회를 제공하는 제도로 인턴제를 활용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좋은 제도를 좀 달리 활용하고 있다. 그리고 긍정적이지 않은 방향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신규사업 모델을 소개를 해드리면서 이러한 인턴제가 바르게 자리 잡고 좀 더 그 노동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으로, 어, 같이 연결될 수 있게끔 하는 모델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자, 상단에 보면 기존 프로, 기존 취업 프로세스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뭐 사 년제 대학교라고 보면 팔 학기가 있잖아요. 팔 학기를 졸업할 때 기본 코스죠. 뭐 학교에서 졸업 자격이 주어지는 기준 학점을 다 채우고 수업을 다 듣고, 그 다음에 뭐, 뭐, 토익이라든가 뭐 이런 점수가 제한이 있는 것들은 이제 그런 거 다 달성하고 그냥 졸업하고 회사에 지원해서 그냥 직장인으로 뭐 넘어가는 코스가 일반적인 코스겠죠. 근데 제가 오늘 제안드리는 신규 일자리 사업 모델은 뭐냐면, 어, 졸업하기 직전 학기에 이 졸업 자격을 다 갖춘 학생들이 있어요. 전 학기까지 열심히 공부를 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 마지막 학기에 조금 특별한 혜택을 좀 주자라는 거예요. 어, 뭐 단순히 뭐 수업을 더 들을 수 있는 부분도 물론 있지만 그 외에 줄 수 있는 혜택이라든가, 어, 새로운 이제 어떤 노동시장으로 빨리 끌어들일 수 있는 제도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취창업 인턴학기 선택제라는 거예요. 내가 취업이나 창업의 진로를 갖고 있는 학생들에게 인턴으로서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자라는 거죠. 하단의 그림을 보면 이제 학교에서 나온 두 가지 길로 갈려요. 옵션 일이 바로 취업 인턴 학기인데, 그 회사 작은 이제 회사에 들어가서 인턴 경험을 해보고 졸업하고 그 다음에 이제 큰 회사로 이제 더 입사를 해서 뭐 이런 그 직장인으로서 아니면 또 근로자로서 이렇게 일할 수 있는 모델 나와 있고요. 옵션 이에서는 창업 인턴 학기입니다. 이건 좀 새로우시죠? 뭐냐면 창업에도 인턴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당장에 인생의 첫 창업을 해보는데 뭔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른다라는 거죠. 근데 사회에 나와서 창업해봐 라고 하면 그냥 맨 땅에 헤딩하는 꼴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학교에서 마지막 학기에 창업 컨설턴트 분들과 연결을 해줘서 뭔가 좀 다양하게 막 뛰어다니면서 뭔가 이런 시도도 해보고 준비를 갖춰서 사회에 나왔을 때 본격적으로 사업체를 차리고 사업 활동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준비 학기를 만들어줘야 되지 않느냐 하는 부분을 오늘 제안을 드린 겁니다. 자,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재학 중 취창업 인턴 학기제, 인턴 학기 선택제의 사업은 이런 취지로, 어, 제안을 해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인턴십 이력 및 활동이 시간과 비용이 과다하게 지출될 수 있다는 부분이죠. 뭐 학교를 뭐 휴학해놓고 한다든가 이럴 수, 이럴 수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 노동시장에 진입이 늦어지고, 진입이 늦어지면 그만큼 내가 진로를 알아볼 수 있는 시간과 여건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인턴십이라는 게 하고 싶은 사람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선택을, 선택이 되어져야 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런 한정적인 인턴십 기회들을 조금 벗어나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는 취지에서 오늘의 그 신규사업 모델을 말씀드렸고, 핵심 내용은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졸업 요건을 갖춘 재학생에게 그 졸업 직전 학기에 취업 또는 창업을 경험할 수 있는 코스로 그런 인턴 선택제를 제공하자라는, 어, 취지였고요. 그 다음에 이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에게는 기업 인턴 사원을 연-, 인턴 사원으로서 연결해주고, 창업을 희망하는 학생들에게는 컨설턴트, 전문 창업 컨설턴트들을 매칭을 해줘서, 어, 창업 준비를 해주게 해주거나, 그 친구들이 창업을 하고 싶어하는 분야에서 인턴은, 어, 인턴 사원이든 아니면 뭐 인턴을 해볼 수 있게끔, 경험할 수 있게끔 연결해주는, 어, 제도를 추진하자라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인턴 기간 중에도 결국은 근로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임금을 받아야겠죠. 그런 임금을 받는 모델들을, 어, 지금 좀 고용노동부에서 뭐 진행하고 있는 여러 뭐 그 제도들을 통해서 이 재학생들한테 주는 그런 뭐 제도들이 많이 있잖아요. 뭐 중소기업에 취업을 했을 때 주는 뭐 내일 채용 공제라든가 이러한 다양한 그런 그 공지사업들과 연결을 해서 학교, 정부, 자치단체가 협의한 그런 그 인턴 선택제를 선택한 학생들한테 급여를 지원해주는 지원 정책으로 지원하자라는 내용으로, 어, 오늘 신규사업 모델을 설명드렸습니다. 어, 이 세부적인 내용들, 아, 이거 사업계획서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내용 부분을 구체적으로 한번 실행해보고 싶다라는 것들이 있다 그러면 편하게 그냥 카카오톡 돋보기 누르시고 일자리 연구소 검색하셔서 물어보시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월의 신규 사업 모델, 바로 어, 재학 중 취창업 인턴학기 선택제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우리 학교에서도 인턴이라든 인턴 학기를 좀 선택할 수 있게끔 하면 좋겠다라는 어, 젊은 친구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 보면 좀 더 많은 친구들한테 좋은 기회가 다양하게 갈 수 있겠죠. 진로나 취업시장에, 노동시장에 빨리 진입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는 이 신규 사업 모델, 삼월에 신규 일자리 사업 모델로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사월에 더 새롭고 좋은 일자리 사업 모델로 다시 만나뵙겠습니다. 사월에 다시 만날게요. 고맙습니다.